어디에도 어떤 곳에서도 주 내 중심을 이미 아시니 내가 있는 이 새벽 바다 끝에 주도 계신 줄 압니다. 나의 맘과 묵상들을 아시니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디에도 그 어떤 곳에서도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바라노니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주 같은 위로는 없네. 시간이 나를 여기쯤 새벽 바다 끝으로 고단한 날개짓으로 세운 그 밤을 주었지만
여인이 이르되 내 주 왕은 말씀하옵소서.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 주 왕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잠잠히 생각해보면 주가 함께 계심을 알기에 난 오늘도 이 바다를 노래할 수 있어요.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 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나의 맘과 묵상들을 아시니
내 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나를 불쌍히 여기소.
아멘.
어디에도 그 어떤 곳에서도 주 같은 위로는 없네.
시간이 나를 여기쯤 새벽 바다 끝으로 고단한 날개짓으로 세운 그 밤을 주었지만 잠잠히 생각해보면 주가 함께 계심을 알기에 난 오늘도 이 바다를 노래할 수 있어요. 어디에도 어떤 곳에서도 주 내 중심을 이미 아시니 내가 있는 이 새벽 바다 끝에 주도 계신 줄 압니다. 주도 계신 줄 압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길 바랍니다. 어, 열한 시 주일 예배 때도 우리가 시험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교회가 결국엔 많은 사실 혹은 왜곡된 사실 너머의 소문에 대한 이야기들의 한복판에 있다는 것은 우리 역시 그러한 소문의 파생자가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진리를 잘 분별하지 않으면 우리로 인해서 우리 주변이 소용돌이치게 될 수도 있고 나 한 사람 때문에 모든 공간이 멈춰버릴 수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사람들은 아예 나 하나쯤 빠지면 어, 뭐 어때? 나 하나쯤 안 하면 어때? 생각하겠지만 그 하나의 빠짐은 결코 한 조각이 아니라 했습니다. 그 주변에 요동치는 것들이 있습니다. 청년부 말씀에서는 우리가 인생에서 세상이 우리를 속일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될 것인가를 봤습니다. 아니, 그런데 오늘 주신 말씀도 너무 똑같네요. 이쯤 되면 똑같은 말 세 번 반복하면 여러분 그 강조잖아요. 근데 제가 고른 것도 아닐 때 이럴 때 저는 소름이 돋아요. 이거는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도요, 여러분, 어, 다윗이 잘못된 진실도 아닌 왜곡된 사실을 듣고, 즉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말한 이야기를 잘못 듣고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참 많이 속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요, 속습니다. 뭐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안 속는 게 아니에요. 결혼하고 나면 아, 속았다는 거 아신다는 분도 있고요. 사, 어, 사귀기 전에는 몰랐는데 사귀고 나서 속았다 싶은 사람도 있고요. 뭐 어른 돼서 살 빠진다고 했는데 어른 돼 보니까 속았다는 친구들도 있어요. 우리는 참 많이 속으면서도 계속 속아요. 또 누군가를 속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정말 바빠서 예배 못 드려요. 여러분, 진짜일까요? 속이는 건 아니, 없을까요? 우리, 우리가 지난 삶에서. 내가 정말 바빠서 말씀 볼 시간이 없어요. 내가 정말 마음이 좀 좋지 않아서 뭐 요즘엔 찬양할 수 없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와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어, 압살롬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 나옵니다. 그리고 다윗과 또 다윗과 관계된 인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지난번에도 한번 다루었지만 바로 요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사무엘하 십삼 장에 압살롬이 그 소개가 되면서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다. 근데 그 이름이 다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다는 것은 압살롬과 아주 관계가 좋다는 걸 말합니다. 그런데 이 다말이 이복형이었던 암논한테 능욕을 당합니다. 어, 그런데 다윗이 이것을 알고도 벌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압살롬에게는 어떤 마음이 생기겠어요? 분한 마음이 생기죠. 잔치를 베풀면서 암논을 죽이려고 계획을 하는데 이때 본인의 아버지인 다윗도 그 잔치에 초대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속으로는 여차하면 모두 다 죽이려고 했었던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서 이제 암논을 죽이고 스스로 도망쳐서 이제 압살롬이 본인이 처벌받을 걸 두려워서 이제 도망가거든요. 자, 사무엘하 십삼 장 삼십칠 절 말씀 보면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 왕 암미훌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이것이 다윗의 잘못은 아니잖아요. 압살롬이 정말로 이런 일에 대해서 마음이 아팠다면 정직하게 이것에 대해서 고발하고 아버지에게 말했었어야 되는데 그 스스로 분에 못 이겨서 사실은 살인을 한 거예요. 그리고 처벌받을까 봐 두려웠어요. 그래서 도망을 간 겁니다. 스스로 도망간 거예요. 삼 년쯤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다윗과 압살롬이 못 보게 된 건 누구, 누가 도망갔기 때문이에요? 압살롬 스스로 도망갔어요. 자, 그리고 나서 십사 장인데요. 십사 장 일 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자, 요압은 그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향하는 줄 알고 어떻게 행동하냐면 이제 이 절부터 여인 한 명을 데리고 와서 이렇게 권합니다. 너 최대한 불쌍하게 용모를 꾸며라. 그리고 죽은 사람을 위해서 슬퍼하는 여인같이 꾸미고 가야 한다. 그리고 이제 이 절 하반절부터 이렇게 쭉 얘기들이 나옵니다. 결국엔 이 여인의 얘기를 듣고 나서요, 다윗이 압살롬을 다시 불러들이게 됩니다. 근데 불러들이게 되는 과정 가운데에서 다윗이 어떤 이야기를 듣고 속았는지, 또 요압은 왜 다윗을 속이려 했는지 우리가 잘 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언제 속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이 드고아 여인으로 기록된 여인이 어떻게 다윗에게 접근하냐면요. 사 절부터 오 절에 보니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서 왕이여 도와주옵소서. 나는 진심으로 과부입니다. 이러면서 본인의 참 형편이 안 좋은 것들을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세상에게 우리가 어떻게 속냐면 뭐 불쌍한 사람, 뭐 긍휼하, 긍휼함이 없어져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요. 저와 여러분의 감정을 공격해요. 우리가 그때 잘 속아요. 그것은 긍정적 감정이든 부정적 감정이든 감정이 우선이 된 사람이 되게 만든다는 거예요. 나는 힘이 없는 과부 출신입니다. 다윗에게 동정심을 유발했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내가 뭔가 어떠한 상황에서 감정을 잘 느끼는 사람이라는 건 무슨 얘기냐면 누군가에게 긍휼함도 잘 느낄 수 있겠지만 똑같이 감정적으로 안 좋은 일에 대해서는 격분할 수도 있는 사람인 걸 의미해요. 슬픈 일엔 눈물도 잘 흘리겠지만 기쁜 일엔 웃음도 많아요. 그러니까 감정이 요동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어떻게 속습니까? 우리의 감정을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우선시 두게 할 때 우리는 속아요. 이 여인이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끼리 들에서 싸우다가 형이 이 아우를 쳐, 쳐 죽였어요. 결국에 한 아들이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남은 이 아들을 사람들이 다 죽이려고 한다. 그 이 아들 좀 보호해달라. 자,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여러분, 왕이라면요, 지혜롭게 처신해야죠. 그런데 다윗 왕이요, 어 그래? 내가 지켜줄게. 내가 약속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 속는지 아셔요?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는 급한 사람은 속아요. 왜 감정이 요동치는 것을 사탄이 공격할까요? 급해지게 만드는 거예요. 당장, 당장 내가 뭘 안 하면 죽을 것 같고, 당장 내가 이걸 안 먹으면 미치겠고. 근데 여러분, 먹어보면 어때요? 똑같거든요. 마찬가지예요. 내가 당장 저 사람을 미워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고, 내가 당장 저 사람을 향해서 뭔가 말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고, 지나고 나면 어때요? 다 후회되거든요. 마찬가지예요. 지금 다윗의 감정의 부분을 계속 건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 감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 그리고 나서 우리가 쭉 얘기해 보면 십삼 절, 십삼 절 쪽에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결국에 여인이 계속 이야기를 쭉 하고 나서 결론적으로 원하는 말이 뭐냐면 왜 압살롬을 돌아오지 않게 하느냐? 지금 다윗이 마치 못 돌아오게 하고 있는 것처럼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모든 백성들이 그를 기다리고 있다. 그런데 왕 당신의 생각은 압살롬의 죄를 용서하지 않는다. 언제 저와 여러분이 속습니까? 모두가 다 그렇게 생각한다. 다수의 의견이 그러하다 할 때 우리는 속아요. 여러분, 지금 다윗은 압살롬을 뭔가 증오해서 내치려고 안 본 게 아니거든요. 압살롬 스스로 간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이 다윗이 마치 압살롬을 스스로 내친 것처럼 할 뿐만 아니라 뭐예요? 지금 돌아오지 못하게 하고 있는 다윗 왕에게 죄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누가 죄를 지었어요? 살인을 한 압살롬이 죄를 지은 거죠. 그런데 어떠한 논리로서 이러한 생각을 못하게 하고 있는가? 다수의 생각이 이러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세상의 다수의 이야기에 진리의 말씀을 놓칠 때가 많아요. 자, 지금 다윗은 참 긍정적이게도 이야기를 듣고요, 판단이 됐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보면요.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와, 대번에 알아차렸어요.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 어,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유는 분명히 그 배후에 요압이라는 사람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굉장히 지혜롭죠. 요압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장군이에요. 그런데 자신의 복수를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매우 격정적인 사람이고 감정적이고 폭력적인 사람이었어요. 정의라는 이름으로 실제로는 폭력을 행사했었던 사람이기도 해요. 그럼 밧세바를 범했던 다윗이 우리아를 또 전쟁 중에 죽게 내버려뒀을 때는요, 그때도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분별하지 못하고요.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였던 아브넬을 죽일 때도 마찬가지였었어요. 여러분, 그런 요압이 지금 또 한 번 인간적인 계책을 꾸면서 이번엔 누구에게 이 창을 겨누고 있는 거예요? 본인이 섬기는 왕한테 칼을 들밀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 직감했어요. 이러한 스타일은 요압 스타일이구나. 그런데 여러분, 놀랍고도 무서운 사실이 있어요. 다윗이 알면서도 멈추지 못해요. 이거 요압 스타일이구나. 한순간 그는 그러면 여기에서 no 거절했었어야 돼요. 압살롬을 부를 거면 다윗이 직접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으로 그 문제를 해결했었어야 돼요. 자, 그런데 요압 스타일이지 그렇게 알고 있었던 다윗은 그러니까 오케이 했어요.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해답은 간단해요. 요압이기 때문이에요. 그래도 요압은 나를 생각해주는 존재니까. 그가 폭력적이어도 감정적이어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요압 같은 사람이 주변에 없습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잊게 하는 요압 같은 사람은 없습니까? 요압이 나라를 걱정하는 듯하고 다윗을 걱정하는 것 같았지만 실제로는 자기 생각으로 꽉 차 있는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점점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에서는 거리가 멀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말씀 마치면서 우리가 요압 같은 존재가 옆에 있는 것도 문제지만 우리 스스로 요압이 되기도 한다는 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여러분, 왜 성경에서 요압 이야기를 자꾸 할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요압은 왜 다윗을 속였는가 분명히 기록되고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여러분, 요압은요, 단지 다윗 왕이 압살롬 아들이라 멀어지게 된 것, 이미 한 명의 아들을 잃었는데 그 아들이 아들을 죽이고 도망까지 간 사실 때문에 그리워한 건데요. 그걸 보고서 마치 왕국을 압살롬에게 물려줄 것이라고 생각하고 판단해버렸어요. 그래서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자꾸 향하는 걸 알고 불안해진 거예요. 아, 다윗 왕이, 다윗 왕이 이 압살롬을 그리워하는구나. 그러니까 요압은 오히려 그 내면이 두려움으로 꽉 차서 그 압살롬을 다시 데려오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압살롬을 요압이 다시 데려온다고요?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있는 걸로 착각을 했어요. 아니, 그건 맞지만 자기 스스로 판단을 했어요. 왕이 다음 후계자로 얘를 생각하고 있구나. 그래서 내가 편하기 위해서 그 압살롬을 다시 부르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 꾀에 넘어가요. 어떻게 차지하기 위해서 내가 노력한 이 자리인데 이걸 놓칠 수가 없기 때문에 좀 불편하지만 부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내가 편하자고 때로는 불편한 존재를 부르기도 하고요. 내가 편하자고 전체가 망가져도 아무 상관없이 살아갈 때가 있다는 걸 인식해야 돼요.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속이, 속이는 자가 되기도 하고 속는 자가 되기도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오늘 마지막 엔딩 찬양은 여러분 염치 없죠라는 찬양이거든요. 가사 내용이 좀 마음이 아파요. 우리 참 염치 없어요. 근데 여러분, 그걸 깨닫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면 돼요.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 정직하게 우리의 죄를 아뢰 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를 용서하시고, 그쵸? 여러분, 압살롬에게 없었던 건 회개거든요. 다윗도 없었던 것이 회개거든요. 요압에게 없었던 건 회개거든요. 그걸 우리가 회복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참 염치 없이 살았습니다. 내가 편하자고 남을 부르기도 하고 남을 이용하기도 하고 거짓말도 속절없이 잘했던 우리 모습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보다도 그냥 내 주변에 날 위한 존재, 요압 같은 사람이 있으면 뭐 괜찮겠어. 그래서 우리가 속을 때가 참 많습니다. 불쌍한 우리 용서하시고 하나님, 이제부터는 우리가 더 이상 세상에 속지 않고 하나님 앞에 당당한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몸과 마음 아프신 분들이 있습니다. 주님 위로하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건 제 얘기죠. 저는 예수님을 노래하는 아이죠. 근데 염치는 없죠. 가끔은 정말 이따금은 정말로 주님을 노래했지만 바쁘다는 이유로 문득 주를 잊고 지낸 걸 깨달았죠. 부끄럽게도 정작 내가 노래한 예수님을 다 잊어버리고 아무렇지 않게 살고 있던 건지 염치 없어 고개를 들 수 없어. 내 눈물이 가슴으로부터 가슴에 찬 눈물이 끝내 두 눈으로 흘러 내 두 손이 내 가슴이 차마 예수님을 닮으려 하지 않아. 예수님을 예수님을.
주를 안다고 생각했죠. 그마저도 착각을 하고 있죠. 정말 미쳤죠. 주를 노래한다고 교만했던 죄를 가득 입은 저를 용서하고 또 용서하소서. 염치 없어, 그저 염치 없어. 내 눈물이 멈추지를 않아. 눈물뿐만이 아닌 가슴이 찢어지듯 아파. 내 두 손이 내 가슴이 차마 예수님을 닮으려 하지 않아. 예수님을, 예수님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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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